아, 반야심 불경이 너무 길어 중간 생략 해줄 것이고, 씨발거 끝까지 째려보고 이걸로 보내볼거나 시다. <coughs> 박수 칠래 뒤질래. <laughs> 지금 올라가. 자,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차려 경례. 나의 즐거움은 나의 내 스스로 찾는 거야. 아유, 그럼 여기서는 뭐 격식 이런 건 필요 없어. 뭐 대본 각본 이런 거 필요 없어. 같이 그냥 어울려서 놀다 가면 돼. 세상사 스무고개길 좋은 날만 있을까. 이왕이라면 웃으며 살자. 말처럼 쉽진 않아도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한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 부려봐야 소용없잖아. 가지고 갈 것 하나도 없는데. 박수. 형 힘들어 박수치기? 박수를 이렇게 치면 힘이 생긴대잖아. 세상사 굽이굽이길 힘든 날만 있을까. 마음 하나를 내려놓는 게 말처럼 쉽진 않아도. 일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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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웃지 마세요. 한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 부려봐야 소용없더라. 가지고 갈 것 하나도 없는데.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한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 부려봐야 소용없잖아. 가지고 갈 것 하나도 없는데, 가지고 갈 것 하나도 없는데.
한곡 달래. 이제 내 나이가 어때서 한물 갔어. 이 노래 새로 나왔잖아. 묻지 마세요. 세상 살면서 너무 빡빡하게 살면 힘들어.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재지도 말고 달지도 말고 그냥 살아. 하고 싶은 대로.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광대 준비해 주시고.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자꾸 자꾸 따라오네요. 씨발, 여기까지 왔는데 열심히 살았는데 집도 한 채 없는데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으라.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 예, 엄마 혼자 왔죠? 혼자 혼자 왔어? 남자 하나 해줄까? 하나 골라봐. 저 하나밖에 없네. 묻지 마세요. 따지지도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좋다. 여기까지 왔는데 열심히 살았잖아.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으라. 한 번 더! 여기까지 왔는데 열심히 살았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세월아 천천히 가거라.
씨발, 앵콜은 하나도 안 하네. 앵콜. 앵콜 한번 해줘라. 나는 최고보다 앵콜이 최고다. 앵콜. 다시 한번 세월아 천천히 가거라. 엎드려 절박이고 옆구리 찔러네 참말로. 좀 해줘. 그런 거 좀 기본적으로 해주는 거야. 연예인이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박수 쳐주는 거는 기본이야. <coughs> 그것이 아직 안 갔나 봐. <coughs> 차가요? 갔어? 노래 한 곡 더 해야. 진성씨 알죠? 진성씨. 어? 노래 새로 나온 거 아, 알아 몰라? 보릿고개. 아이고 우리 형님. 이야, 역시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 틀려. 모르는 사람이 천지여. 세상에 진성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요? 알아 몰라요? 진성씨. 제일 처음에 나온 노래가 뭐예요? 어? 제일 처음에 나온 노래. 아니야, 그 노래밖에 몰라 멍청이. 제일 처음에 진성씨가 하여간 저, 저, 저 무명생활을 삼십 년 넘게 했어요. 나랑 같은 동기생활을 했잖아. 예, 야간 업소에서. 제일 처음에 나온 노래가 내가 바보야. 노래 가사가 지랄이요. 내가 바보야. 으. 이거 십 년 갔어, 십 년. 좆뱅이 쳤어요, 이거. 그 다음에 나온 노래가 태클을 걸지 마. 어떻게 살았는디 태클만 걸리냐. 태클만 걸리. 이거 십 년 갔어. 그 다음에 나온 노래가 뭐요? 님의 등불. 네 번째 받은 노래가 비로소 뜬 노래 안동역에서 떴잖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삼십 년 넘게 넘게 그 고생하다가 노래 하나 떴네. 그런데 여러분이 모르는 사실 하나 가르쳐줄게. 노래 하나가 딱 떠도 가수는 먹을 게 없어요. 왜? 그 사람한테 투자한 돈이 엄청나요. 작곡자, 작사자 선생님, 그 음악 봐주시는 선생님들. 한 곡 딱 뜨면 그 돈 전부 그 사람들 다 그 사람들 먹었지. 진성이는 저때 저때 없어. 두 번째 나온 노래가 떠야 돼. 그래야 그나마 자리를 잡는 것이 가수의 생활이에요. 예, 그래서 열심히 어, 앞으로 잘하라고. 나하고는 어, 어, 호형 호재하는 그런 사이입니다. 예, 진짜로. 지금 전화하면 바로 받아. 음, 내가 또 전국 다니면서 또 진성이 형님 노래를 또 많이 선전을 하고 한 곡만 내가 더 부르고 각설이 타령 한번 할게. 엄마 진성이 알아? 진성이? 목소리 가는 놈 있잖아. 나는 좀 목소리가 중후하잖아. 중저음. 안동역에서 이라는 그 새끼는 안동역에서 인사를 해도 나는 안녕하세요. 그 새끼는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좀 특이하죠. 그래도 진성 씨 목소리가 진짜 멋있어요. 진짜 좋아요. 좀 앉아줘 누나. 나 저 보릿고개 한곡 할게. 보릿고개 옛날 그 시절 진짜 초근 목피라고 하실라나 몰라. 풀뿌리 나무 껍질을 벗겨가지고 우리 부모님들이 새끼 먹이고 엄마 엄마도 같이 먹어 그러면 허, 나는 많이 먹었다. 너희들 많이 먹어라. 그리고 저 부엌에 가서 물 한 바가지 떠잡수시던 그 시절. 젊은 것들은 몰라. 예. 그럼 보릿고개 한 곡 딱 할게. 자리야! 안녕하세요, 진성이야. 나를 진성이로 생각해 줘. 안녕하세요, 진성입니다. 알았어. 양푼이에요. 이 노래 좀 많이 사랑해 주세요. 노래가 슬퍼. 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주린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조금 목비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에 어머님 손 잊고 살았던 안 나는 보릿고개여 불빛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중간박수! 차리어 경례! 차리어 경례! 차리어! 씨발 아무도 없네. 이절 이절. 아야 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주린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적은 목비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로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차려. 진성이보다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느낌을 어느 정도 살리면서 하잖아. 잘했어요, 못했어요? 나 노래 잘한다고.